반갑습니다. 무투약, 무수술, 친화적인 부작용이 전혀 없는 지쿱 라파 402 VIP 저출력 레이저는 대한민국 최초로 국가로부터 관절염, 만성염증 치료기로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수술하지 않고 관절염, 만성염증을 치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관절염은 연골의 문제가 아니고 관절에 염증이 생긴 병입니다. 약 없이 의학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대부분 1호기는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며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게 1호기의 역할입니다. 온열기, 원적외선기, 저주파 자극기 등 치료기가 아니라 1호기입니다. 치료기에는 사용 목적상 특정 질병을 치료한다 명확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일회용 저출력 레이저는 40년 전부터 의학계에서 사용했으며 국제학술 논문만 3000편 이상이 있고 만성염증 질환 치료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저출력 레이저 치료기는 너무 고가여서 일반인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레이저 1침당 10만원 드니 무려 4천만원 정도의 치료비가 드는 것을 대중화시켰습니다. 저출력 레이저는 열선이 없으면서 따뜻한 열감이 나옵니다. 저출력 레이저 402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체의 열입니다. 열파장입니다. 파동을 칩니다. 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열파장은 뜸의 역할을 합니다. 402개 레이저는 침의 역할을 합니다. 라파 402 VIP는 402개의 침과 402개의 뜸을 통해서 한의학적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6개 유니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릎이든 어깨든 어느 부위든 편안하게 감쌀 수가 있는 아주 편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파는 식약처 정식 임상시험을 통과하고 치료기로 승인받은 제품입니다. 시험 대상은 미국 루마티스 학계 기존 충족 환자들로 방사선학적으로 2, 3, 4기 환자 124명을 두 달에 걸쳐 하루라도 약을 안 먹으면 힘들어하시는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약은 30% 좋아지면 임상을 통과하는데 96%의 엄청난 효과가 보이므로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100명 중 96명이 치료되었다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관절염 통증 치료기 특허를 받았고 이게 얼마나 대단했으면 수백만 가지 제품 중 100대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식약처로부터 국제보증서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국제보증서라 하면 국가를 믿고 써서도 된다는 보증서입니다. 전세계 치료를 국가가 보증서겠다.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믿고 꾸준히 사용하면 낫는다. 국가가 책임지겠다. 믿고 쓰시라는 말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1호 수가 적용 제품으로 인정한 제품입니다. 라파 1호 수가 적용 항목을 보면 상처 회복, 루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근막 통증 증후군, 건초염, 말초신경 손상 후 신경재생, 욕창, 안면신경마비 염증성 질환, 연부 조직에 의한 통증성 질환인 건염, 근염 등입니다. 저출력 레이저는 염증 치료기입니다. 만성염증 치료 원리는 죽은 세포가 만드는 염증을 줄이는 것입니다. 만성염증은 죽은 세포 찌꺼기로 인해 발생하며 증상 없이 질병으로 발전하며 만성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아픈 것은 결국 만성염증 때문입니다. 염증 발생하는 원인은 혈액량이 부족해서입니다. 혈액은 골수에서 생성하고 심장에서 펌핑합니다. 심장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량이 줄게 되고 혈액의 질이 저하되어 세포가 굶어 죽습니다. 이런 죽은 세포 찌꺼기는 염증이 되고 이 염증은 근육을 약화시켜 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관절 보호장치는 근육입니다. 근육이 약화되면 각종 질병이 발생합니다. 디스크, 척추, 추간판 탈출증은 근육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근육이 좋아지고 근육이 발달되면 신체에 탄력이 생기고 관절이 좋아집니다. 염증을 치료하려면 혈액량을 늘리고 혈액의 질을 상승시켜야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염증은 저절로 줄어듭니다. 한방에서는 이런 침이고 이는 뜸이고 삼은 약이라 했습니다. 침과 뜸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제품이 라파입니다. 저출력 레이저 세계의학 논문을 보면 캐나다 히틀리 침술연구소에서 후포진성신경통, 미 우주항공국 나사에선 어깨허리 치유, 일본 호코이과대학에서 아토피 효과를, 부산대학 한방병원에서 생리통에 저출력 레이저 침치료 적용 완쾌시킨 사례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생리통은 자궁평활근의 혈류 흐름 저하로 인한 기능 이상으로 저출력 레이저 치료로 부작용 없이 생리통을 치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축구 펜싱 선수는 연골이 멀쩡한 사람이 없습니다. 근육을 강화시키면 탄력이 생겨 당겨주어 정상적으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척추 추간판 탈출증은 주변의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에 근육이 밀고 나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힘이 생기면 밀고 들어갑니다. 무릎, 어깨, 발목 문제는 연골 문제가 아니라 근육입니다. 관절의 보호장치는 근육입니다. 라파는 반드시 맨살에 써야 됩니다. 무릎이나 어깨 등을 감싼 후 동작을 누르고 자동을 누르면 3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30이란 숫자가 줄어들고 나중에 띵동땡동 소리가 납니다. 어떤 분은 2시간, 어떤 분은 10시간 작동합니다. 염증이 많으면 시간이 늘어나고 적으면 시간이 줄어듭니다. 1시간 안으로 돌아와야 어느 정도 치료가 됩니다. 이게 바로 자기 진단 기능입니다. 배에 올려놓고 주무십시오. 동작을 누르시면 현재 온도가 나오고 45도 왔다 갔다 합니다. 온몸 속에 있는 염증을 치료하러 돌아다닙니다. 염증이 있고 아프면 땀이 납니다. 이 땀은 노폐물이 아니라 염증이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염증이 많으면 땀이 엄청나게 빠져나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땀이 줄어듭니다. 침 402대를 맞고 있습니다. 갑상선 있는 분은 혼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픈 곳이 더 아파집니다. 그만큼 강력합니다. 이것이 명현입니다. 그런 분들은 5분씩 천천히 늘려나가야 합니다. 따뜻함을 느끼는 것은 괜찮지만 뜨겁다고 느껴지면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100명 중 한두 명은 뜨겁다고 느껴집니다. 뜨겁다고 느껴진 분들은 심장이 극도로 약한 분들입니다. 피부 근육이 아주 약한 분들입니다. 저온 화상이나 물집이 잡힐 수 있습니다. 거즈라든가 흰색 타올을 깔고 사용하세요. 라파 402 VIP는 첨단 레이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에 깔고 주무시면 센서가 작동을 안 합니다. 자동으로 놓고 앉아서 허리 밑으로 넣어 등 위에 세로로 세워서 사용하든지 엎드려 등 위에 놓고 사용해야 합니다. 레이저 기계는 눈에 절대로 사용하면 안됩니다. 얼굴에 사용하려면 레이저를 차단하는 안경을 쓰고 해야 합니다. 라파에는 꾸준히 2달 이상 써야 합니다. 특히 저혈압, 부정맥, 신경경색, 협심증, 생리통, 생리불순, 수족냉증, 갑상선, 관절염, 폐경 이후 급격한 변화, 협착증, 좌골신경통, 하지정맥류 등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심장 기능이 약해서 생기는 증상들이므로 심장이 좋지 않는 분들은 1년 이상 써야 합니다. 몸 전체 균형을 잡아주는 한의학적 원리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만성염증이 있는 곳에 질병이 있습니다. 라파는 크게 보면 염증 치료기입니다. 여러분 가정은 고급 치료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직급 건강식품을 함께 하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컴파운드 K, 50년 이상 된 삼삼사포닌, 흡수율 100%, 신물질 컴파운드 K, 면역, 염증, 독소 제거에 탁월한 제품. 식이유황 MSM, 관절, 연골, 인대 조직 만드는데 꼭 필요한 물질. 캐나다산 순도 99% 이상이어야 합니다. 관절, 어깨, 통증, 정력에 탁월합니다.
지쿱 바이오 칼슘, 물보다 빠르게 흡수되는 수용성 이온칼슘, 튼튼한 골격 형성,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제품 구입, 지쿱 회원 가입해서 지쿱 라파 402 VIP 제품 구입, 지쿱 회원 가입 안내는 뒷면 동영상 참조. 회원이면서 사업자가 되어 월 500만원 이상 수익을 올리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실 분은 유튜브 동영상, 인터넷 블로그로 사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쿱 상담 회원 가입 문의는 010-9311-1908, 추천인 번호 ID GE050829, 모바일 010-9311-1908. 지쿱 회원 가입 안내, 휴대폰 플레이스토어에 지쿱 앱 설치, 인터넷은 지쿱 주 쇼핑몰 클릭, 왼쪽 상단 짝대기 3개 클릭, 회원 가입 클릭, 추천인 검색 클릭, ID GE050829, 모바일 010-9311-1908, 번호기 검색 선택 클릭, 파란색 원 멤버 가입 클릭, 모든 약관에 동의합니다 클릭, 휴대폰 인증 클릭, 통신사 클릭, 본인 확인 동의 클릭, 시작하기 클릭, 패스, 취소 또는 거부, 확인 확인 클릭, 패스 바로 나타나면은 아래쪽에 뒤로 가기 클릭을 하시고 제일 아랫부분 문자로 인증하기 클릭, 개인정보 입력 확인, 상단 인증번호 나타나면 인증번호 기입, 회원가입 기입, 이메일 주소 만들지 못하면 예, ABE135 임의로 알파벳 숫자 섞어 기입, 이메일사 하나 선택 클릭, 주소 검색 클릭, 예, 판교역로 235 분당 주공 클릭, 동 또는 로 기입, 아래 부분 번지 클릭, 호수 기입, 후원인명 돋보기 클릭, 검색 클릭, 제일 아래 사각 좌우 하나를 알파벳 숫자 4자 이름을 검색란에 기입, 검색 클릭, ID name 아랫부분 클릭, 노란색 사각 하나 클릭, 가까운 지역 캠퍼스 선택, 끊어지지 않게 전자서명, 가입 완료. 감사합니다.